예, 실제로 끝내는 영문법 감탄문을 만드는 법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람이 놀람이나 기쁨 등의 감정을 나타내는 문장을 우리가 감탄문이라고 얘기하죠. 아주 중요합니다. 자, 감탄문에는 두 종류가 있어요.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이 있고 what로 시작하는 감탄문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은 어떻게 되어지느냐? How 플러스 형용사 부사 플러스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느낌표를 반드시 써줘야 감탄문이 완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How fast she runs 하면은 보세요. How가 나왔죠? Fast는 부사입니다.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을 어떻게 합니까? 야, 그녀는 정말 빨리 달리는구나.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감탄하는 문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평서문을 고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She runs very fast 하면 요걸, 요걸 갖다가 감탄문으로 고친 게 바로 이거죠. 그 여자는 아주 빨리 달린다. 이렇게 되어지는 것이죠. How beautiful these flowers are. 자, how가 나왔죠. Beautiful 형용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these flowers are 주어 동사가 나왔죠. 자, 그러면 야, 이 꽃들은 정말 아름답구나 하면서 이제 우리 감탄문으로 우리 해석할 수가 있겠죠. 자, 이걸 평서문으로 고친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These flowers are very beautiful. 이 꽃들은 정말 아름답다. 이걸 갖다 감탄문으로 고치면 How beautiful these flowers are 이렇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럼 what로 시작하는 감탄문은 어떻게 되어지느냐? What 플러스 a나 an 나오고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느낌표로 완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What a foolish man you are 하면은 자, 너는 정말 바보 같은 사람이로구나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You are very, a very foolish man 이렇게 고칠 수가 있겠죠. What a good singer she is 하면은 야, 그 여자는 정말 노래를 잘하는 가수로구나. 자, 이럴 경우도 마찬가지죠. What가 나왔고 a 나왔고 형용사 나왔고 명사가 나왔고 주어 동사가 나왔죠. 요건 어떻게 고칠 수 있습니까? She is a very good sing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훌륭한 가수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노래를 잘하는 가수다 이렇게 해석해 주셔야 됩니다. 자, 감탄문에서 주어 동사는 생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How foolish 하면 정말 바보로구나. What a beautiful girl, 정말 아름다운 소녀로구나. 감사합니다.